계산하냐면 똑같아. 아까 배운 대로 한번 해보자. 자, 얘는 일단 이렇게 바꿔요. 엔 피 이 나누기 얘 factorial 이렇게. 괜찮니? 음, 그 다음에 플러스. 자, 얘도 엔 마이너스 일 피 이 나누기 이 factorial. 얘는, 자, 얘도 n 더하기 이 피 이 나누기 이 factorial 이렇게. 그러니까 이해되죠? 음, 우리 방금 계속 했던 거니까. 그럼 얘는 이제 분모를 다 이를 곱해. 다, 다 이를 곱해. 식을 조금 간소화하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. 그럼 다 약분되죠? 약분되니까 남는 게, 자, 엔 피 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이는 n, n 더하기 이 피 이 요렇게. 됐죠? 음. 자, 여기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봐봐. 어떻게 하냐면 똑같아. 우리 아까 오 피 이는 이렇게 계산했잖아. 오부터 시작해서 하나 작게 두 번 곱하는 거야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얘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아, 얘는 n에서 시작해서 두 번 곱해야 되는데 하나 작게니까 얘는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어? n부터 시작해서 하나 작게. 됐죠? 응. 오케이. 플러스. 자, 얘도 엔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두 번 곱하는데 하나 작게. 일 빼니까 요렇게. 됐죠? 응. 그럼 얘는 n 더하기 이부터 시작해서 하나 작게 일 빼니까 요렇게. 됐어. 응. 자, 이거 계산만 하면 돼요. 해보자. 자, 얘 전개하면 n제곱 빼기 n, 얘는 n제곱 빼기 삼 엔 플러스 이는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. 자, 어디로 넘길까? 오른쪽으로 다 넘기자. 그럼 얘 일단 지워지는 거 지우고, 너 지워지고, 우변으로 넘기니까, 아, 아니다. 얘를 일로 넘기자. 일로 넘기면 n제곱 있고요. 자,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사 엔인데 얘 넘으니까 마이너스 칠 엔. 그 다음에 어, 이, 이밖에 없죠. 숫자가 이밖에 없는데 얘 넘어가니까 몇이냐? 어, 어, 사라지네요. 이렇게. 지워지네요, 이거. 이렇게. 됐슈? 음, 그럼 얘는 n으로 묶이니까 엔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. 따라서 n은 영 또는 칠인데 <clears throat> 거기 보면 자연수라고 나와 있어요. 자연수. 그래서 이렇게. 됐어요? 음. 그러니까 오늘 연습할 게 이 계산법이에요.